들어가겠습니다.
도시 중산층의 상승,
어. 도시의 중산층의 상승과 함께, 증가와 함께, 십구 세기에 그런 함께 많은 고양이들이 더 이상은 역할을 할 필요가 없었죠.
많은 고양이 전화
전업 고양이 잡, 쥐 잡는 고양이로서 역할을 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. 점점 그들은 진여지게 되는데 누구에 의해서? 주인들에 의해서 진여지게 된 거죠. 근데 어떤 주인들이냐면 단순히 좋아했던 그 고양이들을 갖는 걸 좋아했던 주위에 뭐 때문에?
진출
그 고양이의 아름다움과 우아함과 그리고 애정 때문에, 그들이 제공하는 애정 때문이죠.
와
고양이가 제공할 수 있는 애정 때문이지. 현상인데 어떤 현상? 불리는, 뭐야 불리는?
고양이
고양이 애호라는 부분 불리는 현상이 따라왔던 거죠. 애호가들은, 애호가들의 그 애완동물들, 고양이들은 경쟁인데 뭐 때문에 경쟁했어?
리본
리본의 경쟁했죠. 고양이 쇼에서. 그리고 어, 그 breeder들은, breeder들은 그러니까 개량, 개량을 바꾸는 사람들은 뭐 하기 시작했어?
분명량
어, 개량하기 시작했어.
양이
현존하는 종들을. 그리고 뭐 하기 시작한 거야? 얘랑, 얘랑 얘랑 표현 구조죠? 그리고 뭐 하기 시작했어?
만
만들기 시작했죠. 새로운 어, 종들을 만들기 시작한 거죠. 첫 번째 기록된, 기록되어진 고양이 쇼는 근데 뭐였냐면 백칠십 마리 고양이가 전시에 있었던 그 고양이 쇼가 네, 개최되어졌던 거죠.
개최
천팔백칠십일 년도에 여기 여기 여기에서. 단지 십팔 년 이후에 배수화 표현이지 세 배나 많은 고양이들이 보여진 거죠.
보여
뭐 as as, as 생략한 거고요. 그 다음에 그리고 이만 명의 고양이 애호가들이 참여했죠.
그리고 이건
미국 고양이 애호가들은 곧 네, 팔로우 시스템이라고요.
전래
선례를 전례를 따라갔던 거죠. 뭐와 함께?
쇼
쇼와 함께. 그들 자신의 쇼와 함께. 어디서? 뉴, 뉴욕의 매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천팔백구십오 년도에. 아마도 놀랍지 않게도 당연하게도 이 종이, 근데 어떤 종이냐면 양키의 혈통에 있는 이 종이 받게 되는데 첫 번째 Best in Show상을 받게 되죠.
양기열 혈통
오늘날 고양이 애호는 살아있고 건재하며 수백 개의 클럽이 세계적으로 후원하고 있는데 고양이 쇼를 후원하고 있는 거죠.
음 후원한 개시.